네, 요 키보드 같은 경우는 사실 이미 굉장히 잘 팔리고 있습니다. 타건 쪽에서는 확실히 지금 출시되고 유저들한테 평 자체도 괜찮거든요. 왜 괜찮은 평을 얻는지 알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안녕하세요, 난쟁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눈쟁입니다. 제가 최근에 키보드 영상 리뷰들은 대부분 자석축 키보드만 리뷰를 진행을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예전에 영상 올렸을 때 여러분이 정말 많이 보셨던 영상들은 기계식 키보드 영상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제품이라고 하면은 독거미 그리고 레이니 요 두 개가 있겠죠. 근데 독거미 이제 나온 지가 조금 오래된 제품인데 여전히 굉장히 잘 나가는 제품입니다. 근데 그 독거미가 우리나라 정서에는 맞지 않는 이제 풀배열 대신으로 쓰는 그 99% 배열만 있어가지고 풀배열을 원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셨을 겁니다. 근데 그 풀배열이 출시를 했는데 품절이 정말 빨리 났어요. 그래서 구하고 싶은데 제품을 구할 수가 없다 그래가지고 이 대체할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독거미의 풀배열 그리고 심지어 tenkeyless까지도 대체를 할 수 있을 만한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프리플로우에서 얼마 전에 출시를 했던 AK74와 AK47이라는 키보드입니다. 네, 요 키보드 같은 경우는 사실 굉장히 잘 팔리고 있어요. 이미 굉장히 잘 팔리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굳이 이걸 가지고 나온 이유는 제가 초기에 이 제품 받아서 벤치마크를 했을 때는 조금 성능이 아쉬웠었는데 그걸 피드백을 드리고 이제 드디어 패치가 돼가지고 성능이 괜찮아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제품을 일단 먼저 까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품 본품, 그리고 키캡이랑 스위치 리무버, 그리고 케이블. 여기 여분 스위치도 4개가 있네요. 그리고 플라스틱 키보드 로프. 구성품 자체는 tenkeyless랑 풀배열이랑 딱히 다른 건 없습니다. 케이블 자체는 그냥 평범한 그냥 저가형 키보드에 들어가는 그런 케이블 같이 생겼는데 AB 접지돼 있는 상태고 기본 케이블 저항 자체로만 봤을 때는 조금 높습니다. 케이블 단자 흔들었을 때도 하이까지 올라가고, 이런 일반 키보드는 이 정도 쓰셔도 큰 상관은 없지만 웬만하면 케이블은 바꾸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 색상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tenkeyless가 지금 기준에서는 마카롱, 빈티지, 레트로, 메카닉, 이클립스 이렇게 4개 있고, 풀배열은 메카닉, 마카롱, 마에스트로예요. 그러니까 메카닉, 마카롱이 똑같은 거고 마에스트로가 풀배열에만 있는 키캡이고, 아, 요게 이제 단동된 색상이구만. 아무튼 제가 지금 이거 샘플을 갖고 있으니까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고, 일단은 이 친구의 최고의 장점이 있어요. 뭐냐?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이게 풀배열이랑 tenkeyless랑 디스플레이가 달라요. 여기 외부에 보이는 거는 디자인을 비슷하게 구현을 해놓긴 했는데 약간 메뉴 들어갔을 때 디자인은 완전 다르거든요.
아무튼 이런 식의 노브와 디스플레이를 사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게 최고의 장점이 되겠죠. 그래서 이 키보드 특징이라고 하면 사실상 요즘 기계식 키보드들은 싹 다 웬만한 이제 이런 사무용으로 나오는 제품들 대부분 다 된다고 보시면 되는 동글 그리고 블루투스 유선까지 지원하는 3모드 지원에다가 배터리 용량도 8000mAh로 크고 당연히 hot swap 되고요. 그리고 폼떡입니다. 5중 폼떡 흡음 구조 돼 있어가지고 그런 기본적인 타건이나 뭐 편의성을 위한 기능들은 싹 다 탑재를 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키캡도 이중사출 PBT입니다. 근데 키캡이 굉장히 퀄리티가 높아 보이죠? 1.4, 여긴 좀 두꺼워 보이는데? 오, 1.47, 1.52, 네, 1.72이요? 이중사출 PBT 중에서는 거의 제일 두꺼운 수준의 키캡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정 키캡 퀄리티 자체가 상당히 상당히 좋아요. 마감 자체도 괜찮네요. 그리고 사이드에 LED, 요즘에는 좀 쓰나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커스텀 키보드 같은 데서도 썼었던, 꽤나 자주 썼었던 그런 디자인이죠. 그래서 스위치 같은 경우는 구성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풀배열이랑 tenkeyless랑 스위치가 좀 옵션이 다른데, 일단은 tenkeyless 같은 경우는 독거미에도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기본 회목축이랑 옐로우축, 그러니까 그 황축 있죠? 그거 두 개 쓰고, 저소음 스위치는 오테뮤 저소음 피치 V2 이렇게 총 세 가지 스위치가 들어가고요. 그래서 풀배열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특이한 게 기본 스위치가 히아신스입니다. 황축이랑 회목축도 있었는데 이건 단종이 됐고, 오테뮤의 저소음 피치 V3 그리고 오테뮤의 저소음 라임 V3로 이렇게 두 개 선택을 하실 수 있고, 좀 특이한 거는 경해축이 있습니다. 이건 이제 독거미 99% 배열에서 정말 유명했던 조합이 스위키의 경해축을 선택하는 거였었죠. 근데 그 경해축에 심지어 보강판도 F84 보강판으로 바뀐 거를 옵션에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그런 구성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적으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가격이 tenkeyless는 59,900원 시작이고 풀배열은 74,900원 시작입니다. 근데 이제 아까 스위치 선택하는 것 따라서 가격이 좀 올라가는데 경해축 풀배열 선택을 하면 플러스 8,000원 돼서 82,900원까지 비싸집니다. 그러니까 오테뮤 축이랑 저기 스위키 스위치는 조금 비싸요. 근데 뭐 기본 스위치 자체가 일단은 히아신스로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히아신스가 V2가 아니고 V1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에는 히아신스가 들어간 게 없을 거예요. 얘가 황축이고 얘가 그거네요. 얘가 스위키 경해축이네요. 경해축인데 FR4 보강이 아니고 그때 초기형 제품이다 보니까 저는 보강이 그냥 기본 PC밖에 없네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타건을 들려드리는 거는 경해축이 그 타건 맛이 아닐 거다. 조금 바뀌었기 때문에 구성 자체가 제 샘플 받았던 때랑은 다를 것이다 라는 거를 감안을 하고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타건을 한번 해봤는데 지금 기준에서 제가 느껴지는 딱 체감은 뭔가 똑같은 경해축인데 AK74에서 지금 느껴지는 게 독거미 여기보다 좀 더 가벼운 느낌? 사운드 말고 제가 손에서 느껴지는 키 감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진짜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tenkeyless 기준 황축은 사실 저번에 말했지만 독거미 tenkeyless가 옛날 거랑 요즘 거랑 조금 타건 느낌이 다르거든요. 근데 이건 좀 별로예요. 막 엄청 좋은 느낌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쪽이 훨씬 더 균일한? 여기는 치는 데마다 라인이 너무 느낌이 많이 달라요. 이 라인이 좀 특히 좀 사운드가 많이 달라요. 여튼 지금 타건 쪽에서는 확실히 지금 출시되고 유저들한테 평 자체도 괜찮거든요. 왜 괜찮은 평을 얻는지 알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베이스 들어가는 이런 키감적인 부분, 아니 stabil이 잘 잡혀 있어요. 원래 제품 여러 개 오면은 그 중에 한두 개 정도는 stabil이 보통 찰찰 거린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그런 편차가 없는 거 보면은 유저들한테 이제 판매되는 제품들 자체도 편차가 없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런 키감을 중요시하는 10만원 언더 기계식 키보드 같은 경우는 순정 stabil이 잘 잡혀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부분은 잘 잡혀 있어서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 말고 디자인적인 부분은 봤을 때는 독거미는 조금 동글동글한 디자인이면 요거는 좀 각진 디자인입니다. 그렇다고 완전 각만 져 있는 게 아니고 이 앞부분에서는 사용하시기 편하게 이렇게 각을 한 각을 더 깎아놨어요. 그래가지고 아예 뾰족하게 솟아있는 그런 형태는 아니다. 디자인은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지만 저는 tenkeyless 이 디자인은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친구는 정말 특이한 게 풀배열이랑 tenkeyless랑 디자인이 달라요. 독거미는 일어나 디자인인데 얘는 키캡은 똑같을지언정 하우징 깎은 디자인이 달라요. 여기는 아까 각진 디자인이었죠. 풀배열은 동글동글한 디자인입니다. 근데 여기 각 깎은 거는 또 깎아놨어요. 근데 여기 깎은 각은 또 tenkeyless랑 풀배열은 또 다릅니다. 여기가 더 많이 깎여 있어요, 풀배열이.
왜 tenkeyless랑 두 개 디자인을 다르게 가져갔지? 약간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렇게 디자인이 다르다. 근데 풀배열은 너무 각지면은 안 그래도 사이즈가 큰데 너무 과하게 큼지막한 느낌이 들 수 있으면은 tenkeyless는 그런 느낌은 아니니까 뭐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지만 약간 패밀리 룩이 조금 아쉬운 느낌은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게 독거미 공장에서 똑같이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인 틀 자체는 독거미랑 그냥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tenkeyless는 USB 꼰대가 오른쪽에 있죠. 그리고 동글 꼰대 이렇게 있고 버튼 이것도 똑같죠. 보시면 구성이 똑같습니다. 근데 풀배열은 얘는 지금 풀배열이 아니고 99%긴 한데 이 큰 사이즈는 이 친구가 왼쪽에 있어요. 근데 이거는 위치가 다르네요. 지금 독거미 풀배열이 제가 어떻게 돼 있는지는 모르는데 아무튼 왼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 풀배열 같은 경우는 약간 완벽하게 그 독거미 공장은 또 아닌 것 같은 게, 이 보시면은 원래 독거미 라인업은 2.4 유선 블루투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얘 풀배열은 on off로 돼 있어요. 그렇다고 얘가 블루투스가 안 되냐 하면 블루투스가 돼요. 그냥 이 구조가 좀 다르게 돼 있어요. 근데 유선이 이 전원을 안 켜면 또 안 돼요. 그러니까 키보드가 아예 안 켜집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특이한 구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품 두 개를 낼 거였으면 완벽하게 통일을 시켜서 내는 게 맞지 않았을까, 유저 경험상 싶은데 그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LCD 디스플레이 밝기 어두운 거는 초기 피드백을 했었어요. 원래 밝기 자체가 엄청 또 어두운 건 아닌데 완전하게 디스플레이가 여기 통짜가 아니잖아요. 디스플레이가 여기 내만 보이는 거고 여기 겉에는 약간 베젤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부분 두 개의 일체감을 주기 위해서 여기 약간 스모키하게 했대요. 그러면서 보이는 밝기 자체가 어두워져서 그런 거라고. 아, 그리고 이 친구 이거 여기서 웬만한 거 컨트롤은 됩니다. 이런 LED라든지 디스플레이 밝기랑 속도는 무슨 속도인지 모르겠는데 폴링 속도는 아니고 이거 LED 속도인 것 같죠? 그리고 시스템, 윈도우, 맥, iOS 등등. 그리고 커넥트 있고요. 요거는 이제 USB 2.4 블루투스 이렇게 커넥트 있고. 아, 근데 지금 제가 알기로 그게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처음에 이거 노브 때도 피드백을 했었는데 이게 볼륨 조절로 그냥 안 됐을 겁니다. 사실 사람들이 원하는 거는 이 상태에서 노브를 쓰는 게 컴퓨터 볼륨 조절 같은 걸로 바로바로 쓰는 건데 이 친구는 이제 볼륨 옵션을 들어가서 이렇게 조절하는 건 되는데 저게 디폴트가 안 됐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걸 피드백을 했었거든요. 노브의 활용성 부분에서 사실 여기 내부의 옵션 조절 용도로 사용하는 게 주다 보니까 조금 그 부분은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그리고 뭐 소프트웨어 지원하고 뭐 LCD 디스플레이 커스터마이징 가능하고 하긴 한데 그 소프트웨어가 독거미 그 소프트웨어랑 똑같은 거였을 거예요. 사실 근데 거의 잘 안 쓰죠? 기계식 키보드 잘 안 써요. 처음 보통 세팅 끝나고 나오면 잘 안 쓰기 때문에.
별로 중요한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이 친구 이제 중요한 거는 성능입니다. 제가 처음에 리뷰를 안 했었던 이유는 조금 아쉬운 성능이었었는데 이제 성능이 조금 좋아졌습니다. 근데 이게 tenkeyless랑 풀배열이랑 <laughs> 성능이 달라요. 조금 특이한데 tenkeyless AK47이죠. 일단 벤치가 조금 특이한 게 LCD랑 LED를 다 켰을 때가 성능이 제일 좋습니다. 물론 나머지들이 막 그렇게 크게 갭 차이가 나가는 건 아닌데 제일 갭 차이가 많이 나는 게 LCD는 끄고 LED는 켰을 때가 약 1ms 정도 응답 속도가 더 늘어지고 표준 편차 자체도 조금 더 많이 늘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성능 차이가 난다, 확실하게 옵션에 따라서. 풀배열 같은 경우는 평균 응답 속도 부분에서는 tenkeyless보다 당연히 더 밀립니다. 요거는 사실 다른 기계식 키보드도 동일한 부분이라서. 근데 정말 특이한 게 표준 편차는 풀배열이 더 좋아요. 그래서 실성능이 약 500Hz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또 제일 빠른 게 둘 다 껐을 때랑 LCD만 켰을 때가 거의 동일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음속이 늘어지는 게 풀배열 같은 경우는 이 LED를 켰을 때가 평균 응답 속도 그리고 표준 편차가 소폭 늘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럼 이거의 경쟁 제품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냐 라고 하시면은 독거미가 풀배열이랑 tenkeyless 상관없이 약 4ms 정도 평균에 실성능이 440에서 450Hz 정도 나오는데, 그러면은 tenkeyless 기준에서는 평균은 더 빠르고 실성능이 소폭 딸리는 거고, 풀배열 기준에서는 평균은 소폭 딸리지만 실성능은 좋은. 그래서 사실 이 키보드를 쓰는 기준으로 생각을 한다면은 게이밍 키보드로 생각을 하시는 건 아니실 테니까 이 정도 차이면은 사용하시는데 뭐 갭차를 느끼거나 할 수 있을 정도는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굉장히 무난한 사무용 키보드로 생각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전체적인 퀄리티는 독거미보다 나은 부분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그리고 노브라는 장점이 있잖아요. 이 노브를 꼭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구매하는 거 상당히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노브를 제외하더라도 성능이나 뭐 빌드 퀄리티 등등 사실 꿀리는 게 딱히 없기 때문에 무난하게 추천을 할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리플로우에서 또 이벤트를 제공을 해 주셨어요. 총 12대입니다. 스위치도 여러 가지 맛보실 수 있게 골고루 해가지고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고, 이 이벤트 참가하시는 방법은 디스코드에 가셔서 이벤트 탭에 체크하시고 슬래시 디스코드 아이디 확인하신 다음에 그 디스코드 아이디 확인한 걸로 유튜브 댓글 다시 오셔가지고 댓글에 본인 아이디 넣고 댓글 내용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에 제가 추첨하는 거에 오셔서 많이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래도 독거미 대항마라는 제품들이 이제 계속 한둘씩 나오고 있는 거 보니까 확실히 기계식도 무서운 것 같아요. 뭐 자석축에 비해서는 뭐 엄청난 경쟁을 막 여러 개 제품들이 막 하는 건 아니긴 한데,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 보니까 사무용 쓰시는 분들은 좋은 것 같아요.